작설 김시습. 남쪽 나라 봄바람이 부드럽게 일어나려 하니 차밭의 잎 아래엔 참새 혀처럼 뾰족한 새싹이 숨어있네. 그 중에서 연하고 고운 싹을 골라내면 신령한 기운과 통하도다. 그 맛과 향은 예로부터 홍점의 다경에 이미 실렸네. 보랏빛 싹은 잎새와 줄기 사이에서 쏙 솟아오르고 봉병과 용단은 다만 그 모양만 본뜬 것일 뿐이로다. 푸른 옥잔 속에 넣고 맑은 불로 달여내면 게 눈 같은 거품이 피어나며 솔바람 같은 소리가 나네. 산당의 밤은 고요하고 손님들이 둘러앉아 차 한 모금 마시니 두 눈이 환히 밝아진다. 당나라 사람들은 차를 조금 맛보며 속되게 굴지만 그들이 어찌 알겠는가 설차가 이토록 맑고 고결한 줄을. 김시습은 차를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깨달음의 매개로 노래합니다. 봄바람이 피어나는 남국의 차밭에서 참새 혀처럼 여린 싹을 따내는 장면은 생명력과 정결함을 상징합니다. 그 차를 달여 마실 때 나는 게 눈 같은 거품과 솔바람 소리는 단순한 묘사가 아니라 자연과 인간의 감각이 조화를 이루는 순간을 그린 것입니다. 마지막 두 구절은 특히 통쾌하지요. 세속 사람들은 설차의 맑음을 모른다. 이는 세속의 향락보다 한 잔의 차에서 찾는 청정한 정신세계를 찬미하는 말입니다. 결국 이 시는 차를 통해 속세를 벗어나 자연과 하나 되는 선적 경지를 보여줍니다.